네, 오늘은 인생 선택에 있어서 7가지 원칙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인생이라는 것은 선택의 기로에 있어서 중요한 선택들을 결정함으로써 결정되는 건데요. 사실 인생은 선택이 다다라고 할 정도로 선택으로서 설명할 수 있죠. 그래서 오늘은 선택의 7가지 원칙을 잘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초점을 둬야 될 부분은 좋은 선택을 하기 위해서 나의 비전과 미션에 초점을 맞춰야 합니다. 두 번째는 늘 어떤 일을 행함에 있어서 급하지 않으나 중요한 일을 먼저 해야 합니다. 건강, 관계를 맺는 일, 또는 새로운 사업을 준비하는 일, 그다음 미래를 위해서 나의 책을 읽고 준비하는 일, 이런 일들을 먼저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무엇이든지 이게 비용 대비 효과를 고려했을 때 더 좋은지 나쁜지를 고려해야 합니다. 그리고 내가 하는 행위가 위험 대비 수익이 어떤지, 그래서 이런 건 투자할 때 원칙으로 삼으면 좋고요. 그러면 극복해야 될 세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어떤 선택이 상황이 내가 너무 조급해서 조급함에 밀려서 선택하지 않나, 그런 생각들을 좀 해야 합니다. 그리고 인지적 불안함도 극복을 해야 되는데, 내가 동물적 본성에 의해서 잘못 판단과 감정적인 불안적인 요소에 의해서 이걸 선택하고 있지 않는가, 이런 부분을 많이 고민을 해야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하나하나 설명하면 되게 할 것이 많은데, 과시의 욕구라든지 본능에 따른 욕구라든지 인지적 결함이라든지 이런 부분들을 많이 좀 따로 연구를 좀 하셔야 합니다. 그 다음에 <clears throat> 다음은 감정적 격양 속에서 어떤 선택을 하면 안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너무 몹시 화가 나 있거나 아니면 내가 몹시 불안한 상태에서 어떤 선택을 하면 결코 좋은 선택이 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은 살면서 많이 겪게 되기 때문에 공감 가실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제3자의 시선과 기대에 따라 선택하면 좋은 선택은 아닙니다. 무슨 얘기냐면 이제 부모의 기대라든지 또는 선생님의 기대라든지 친구들의 기대에서 선택하는 건 그닥 좋은 선택은 사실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자기 내면의 소리를 늘 중요한 선택을 할 때는 자기 내면의 소리가 어떤 것인지 한번 귀 기울일 필요가 있다는 거죠. 조용히 명상하고 이런 것도 훈련이 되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일곱 번째 선택의 원칙은 모든 것들은 기본적인 내가 아는 상식, 지식, 그리고 논리적 사고에서 근거해서 판단해야 됩니다. 약간 뭔가 얘기를 들었을 때 비합리적이거나 비논리적이거나 좀 허황된 것들은 사실 좋은 선택들은 다 아니라는 거죠. 네, 여기까지 인생에 있어서 좋은 선택을 해나가는 7가지 원칙을 설명하였습니다. 감사합니다.